안녕하세요. 초성퀴즈 합니다. 오늘도 사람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실시간에 너무 많이 켰네요.
딱 하나만.
안 돼요. 가세요.
연필 딱 하나만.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연필이요? 연필이? 아, 잠깐만. 아, 진짜. <laughs> 쟤 때문에 진짜. 이거 가져와, 그냥. 아이고, 잠깐만. 키보드 어떡하지? 여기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사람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오늘 안 들어와도 돼요. 짠. 지금 화면이 안 좋아요. 아, 여러분. 아, 진짜. 아, 초성퀴즈 지금 켰는데. 지금 1분 됐어. 나 혼자 놀아야지. 라이언이 일로 오고. 언제 오시지? 그 걸치대 같은 거 있나? 아, 걸치대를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이걸로 이렇게. 아, 근데 핸드폰이 그럼 쓰러지네. 안 되지. 그냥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빨리 들어오시죠. 빨리 들어오시죠. 빨리 들어오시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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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밥 먹어봤고요. 11년이에요. 혼잣말 너무 재밌다. 혼잣말 너무 재밌다. 계속 이렇게 좀 없으니까. 아, 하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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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요.
좋은
이거 집에서 실시간 하면 좋을 텐데. 아, 남의 집이라서.
아, 언제 들어오지? 비켜봐. 비켜봐. 제발, 비켜봐. 아, 빨리 좀 들어오시지. 여러분, 저 혼자 여기 있어요. 어. 아, 초성퀴즈. 아, 제발 한 명 들어오면 내 소원이겠다. 아, 진짜. 아, 왜 다른 사람들은 많이 들어오던데. 이거 내 건데 왜 이모 집에 있는 거야. 빨리요. 보상 있습니다. 매니저 하게 해줍니다. 보상 있습니다. 보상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안 오면 실시간 끌 거예요. 빨리 오세요.
저 왔어요.
니 말고요. 그냥 심심하니까 빨리 입고 하세요. Yes. Oh yeah. 여기 사인펜도 제가 준비해놨는데 여러분이 안 오시면 저 곤란합니다.
되고요. 내 건데 하나.
말머를
대신 한 번만 해줄게.
응. 야, 시연아, 여기 1이 들어오면 봐야 돼.
응.
잠깐만요, 어디 있어? 필요한 게 있나?
1 튀어온 거 같은데.
누구 들어온 거 같다고? 안 들어왔잖아. 아, 제발 좀 들어오세요, 여러분. 심심해. 제가 평범한 실시간인 줄 알죠? 빨리 들어오세요. 한번 빨리빨리 10, 9, 8, 6, 4, 0, 땡. 잘 가요. 아, 혼잣말 재미없어. 야, 너 뭐하냐? 화면 이상해. 엥? 엥? 화면 재질이 이상하네? 빨리 들어오세요. 나 쉬고 있어요. 아, 아주 너무 좋은 화면.
파이 가요? 가요.
아, 지금 몇 분이야, 근데. 아, 왜 이렇게 사람들. 아이, <gasps> 어머, 부처님. 어머, 부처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부처님.
이거
죄송합니다, 부처님. <laughs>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아, 누가 보면.
32,
그냥. 공유해야지. 카카오톡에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카, 치카, 오빠. 아, 이게 이상한 거네요? 치카, 치카. 여기는 윙이 안 거는데. 아, 나 시간 제한 있어서. 안녕. 나 잠옷 차림인데. 얼굴 공개하면 보실 것 같은데. 하... 초성 퀴즈? 아, 잠깐만. 초성 퀴즈 합니다. 하고, 잠깐만. 이렇게 하고. 아, 진짜. <laughs> 아, 잠깐만. 아, 진짜 오늘도. 아, 액계가 없어가지고 진짜. 액계 사야 되겠다, 너무. 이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안 오시면 어떻게 할까요? <coughs> 아, 지금 이걸로 하고 있는데. 오, 안녕하세요. 아, 안녕, 안녕. 오, 왔다. 드디어 한 명 왔어. 한 명 오셨다. 아, 진짜. 아, 한 명 오셨다. 초성 퀴즈. 가래에 걸렸어. 감기는 어? 가셨나? 아, 갔네. 아, 진짜 그럼 뭐해? 아, 뭐하지? 시연아, 뭐 할까?
퀴즈.
어, 여기 있다. 아, 안 가셨네. 안 갔네? 어! 어머. 지금 몇 시야?
안녕하세요.
40 몇 분에 오는 거지? 41분. 오, 지금 40분이구나. 초성 퀴즈 지금 시작할까?
어.
너 말고. 어. 보상은 어떻게 할까? 어, 뭐야? 너 핸드폰, 야, 나가지 마, 그래. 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그냥 여기 있어. 나가지 말라니까? 그냥 해야 되겠다. 주제 뭐라 할까? 주제. 주제. 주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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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 아이돌? 아, 오케이. 아이돌. 아, 자, 화면 재질이 안 좋네. 어, 됐다, 됐다. 아, 됐어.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됐다. 맞춰봐. 아, 할아버지 소리 완전 어? 맞췄어. 잘 안 보여? 미안. 이거 그러면 어, 잠깐만. 리렬인가? 됐다. 아, 그러면 두 번째는
46분. 네.
아, 럴리. 됐다. 어, 너 부른 거 아니야, 수연아? 어, 딩동댕.
음, 열, 다섯 문제까지 낼게. 3은, 어, 어, 맞췄어. 4번. 야야야. 자, 5번은, 자, 아, 아이고, 이거. 아, 아, 시끄러워. 여자친구. 맞았어. 이제 마지막으로 누구 하지? 아는 아이돌이 별로 없, 아,
언니 이거 필요 없어.
됐다. 어, 필요 없으니까 이제 가. 어, 가지 마. 그냥 여기 있어. 또 해. 또 그림 그려. 저기 있으니까. 또 그림 그려. 응.
이제 필요 없는데.
그래, 또 그림 그려. 또 저기에서 그림 그려.
나 타. 여기 또 그려야 돼.
이거 모르겠어?
응.
아니, 너 말고. 이거 모르겠나? 아, 모르겠어? 이거는 아이유. 자, 끝. 다음은 뭘로 할까, 주제. 응. 주제. 어, 주제.
음, 아, 아, 발치지 마. 과자? 주제 과자로 할까? 과자로 할까? 말까? 배터리가 별로 없어. 그냥 과자로 할게.
시작.
손 아파. 아, 잠수인가? 아, 좀 쉬어야지. 음, 음. 어, 안 되겠다. 아, 너무 짖어.
뭐해?
어, 실시간 끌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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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오, 왔다, 왔다. 어, 알겠어. 어. 1번은, 1번은 내가 좋아하는 과자.
문 닫아. 그니까 문 닫아. 문 닫아. 어, 꼬북집 맞았어. 아이고. 됐다. 어. 두 번째는 어, 맞았어. 3번까지만 할게, 이거는. 아, 이건 또 뭐하지? 이게 정확한가? 문 닫으세요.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니, 잠깐만.
문 닫아.
엄마.
수연아, 문 닫으라. 잠깐만. 세워놔야지. 수연아, 문 닫으라니까.
나 이제 탈 거야. 아, 나 탈 거야. 아,
어, 빨리 가. 어, 맞나? 오! 나갔나? 나가네. 오, 조리뽕. 맞았어.
아, 어려운 거니까.
문 닫아. 이제 할 게 없으니까 난 갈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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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녕.
나와.